안녕하세요, 폴입니다. 드디어 파워리그 횟수 100번을 채워서 카우보이 8비트를 구매할 수 있는 조건이 생겼네요. 먼저 스타포인트 25,000 구매하기 전에 체험부터 한번 해볼게요. 자, 한번 써보자. 체험부터. 일단 피아노 소리 좋고, 오, 발사체가 음표네? 야, 괜찮다. 그리고 모션이 귀엽다. <laughs> 멋있네. 또 궁은 한번 던지고, 생긴 거는 요런 식으로 오르골 같이 생겼네, 살짝. 오케이, 오케이. 야, 근데 멋있다. 확실히 멋있네. 오, 좋아, 좋아. 가젯을 쓸 때 또 모션도 봐야죠. 가젯은 똑같네. 이거는 똑같아요. 그리고 캐릭터를 터치하면 소리가 나거든요. 먼저 요 소리랑, 오, 다양하네. 일단 소리 한 4가지? 5가지? 소리가 6가지 정도 나는 것 같은데, 오케이. 일단 바로 구매해볼게요. 오, 좋았어. 자, 신규 스킨 카우보이 8비트 좋았어. 파워리그 스킨 얻어줬고, 그간 8비트를 하면서 바이러스 8비트를 좀 많이 사용했거든요. 이놈이 굉장히 좀 시끄러워요, 사용할 때마다. 아, 진짜 시끄럽다. 근데 그에 비해서 카우보이 8비트는 너무 잔잔하니까 좋다. 당분간은 8비트 할 때 카우보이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카우보이 8비트를 뽑았으니까 바로 사용해봐야겠죠? 역시 첫 번째 게임은 브롤볼부터 가자. 스킨 자랑해야지. 오, 이제 사람들 놀래려나? 야, 파워리그 100번 한 사람이에요, 저는. 가자! 오! 잠깐만, 잠깐만. 야, 피 좀 채워야겠다. 빨리 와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오케이, 잡아주고. 나 죽으면 안 되는데.
와, 죽었네. 막아야 돼, 칼. 자, 칼부터. <laughs> 뺏었지롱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잡았다, 잡았다. 부활할 때도 소리 나고, 죽을 때도 소리 나네요. 궁 써줘야지. 자, 잡아주고, 이속 빨라지고, 가자! 8비트. 죽어! 좋았어. 자, 다시. 와이파이가 좀 있긴 한데, 괜찮아, 괜찮아. 와이파이를 뚫어버릴 거야. 아, 근데 너무 느리다. 아, 죽지 마! 오, 좋았어. 오케이. 좋고. 야, 나이스. 야, 역시 쎄. 우리 팀 잘하네. 오, 첫판 하자마자 바로 MVP 먹어주고, 이렇게 또 발박수를 치네? 다음 맵은 브롤볼 1위 우승 맵. 와, 이 맵 뭐냐? 그래도 풀숲에 있으니까 암살해야겠다, 이거. 아, 잠깐만. 이러지 마세요. 오케이. 아, 잡아야 돼. 아, 느려, 느려. <laughs> 죽어. <laughs> 아까워. 아, 진짜 아깝다. 자, 부활, 오케이. 잡아주고 하나. 아, 근데 우리 팀 좀 뚫어주지. 오케이. 아, 아니, 이러지 마세요. 패스! 아니, 왜 패스를 안 해? 오케이. 아, 아깝다. 공슛. 아니, 너 빨리. 아니, 빨리. 오케이. 아, 근데 8비트 맵이 아니네. 오늘은. 아, 한 골 넣기 이렇게 힘드나? 바지 써주고. 아니, 빨리. 아니, 3초, 2초. 야, 셸리가 너무 논다. 이번에는 바운티 맵 가보죠. 와, 이거 뭐냐? 바운티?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요. 아니, 봐줘. 아니, 잠깐만. 띠용. 좋고. 아니, 따라오지 마. 아. 야, 처음에 다이너한테 맞은 게 너무 컸다. 가지고, 오. 아니, 아니, 다이너. 와, 다이너 너무 야비한데?
아니, 얘는 자꾸 나 따라와. 프랭크. 그만 좀 따라오지. 아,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? 잠깐만, 이쪽으로 가야겠다. 아니, 너무 느려가지고 빨간색 못 가고 있어. 안 돼! 아, 너무 힘들다. <laughs> 죽어! 아, 안 돼. 야, 하필 메스가 부활하냐? 나이스. 아, 다이너가 지금 준비하고 있네? 안 되겠다. 저 다이너를 조져야겠어. 아, 도망가네? 야, 다이너 눈치 빨랐고. 어우, 정신없어, 맵이. 가자, 가자, 가자. 띠용! 아니, 저기 가고 싶은데? 오케이. 넌 죽었어. 역시. 오케이. 아, 메스 당했고. 아, 지고 있어. 제발. 아, 제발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우리 팀. 아, 아깝다. 아, 2점 차이로.